길을 걷다가 단풍나무를 발견했습니다. 보통 단풍나무는, 아니 나무는 지면이 있으면 땅 위로 자라죠. 그런데 이 단풍나무는 땅 속에서 지면을 향해서 자라고 있습니다. 보니까 이게 그저 간단한 이런 홈이 아니고 속이 원통형으로 제법 깊은 그런 그 홀이 있는 그런 홈통입니다. 그러니 이 단풍나무는 제법 키가 좀 클 것 같다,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지면으로는 잎사귀만 보이죠. 이걸 보고 이걸 어떡하나 생각을 했습니다. 나무가 이렇게 자랐는데 밖에 있는 이 철판을 걷어주면 위로 자라서 보통 나무처럼 자라겠죠. 그런 다음에 대충 밑에다가 철판을 좀 굵은 그 망이 있는 것을 세워줘야 하나 그랬는데, 당장은 이걸 걷어내면 보행자가 여기에 빠질 수도 있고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는 항상 이런 딜레마 앞에 서게 되죠. 어떤 생명이 있다, 어떤 사건이 있다 그랬을 때 어떻게 처리할까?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냥 눈을 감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이렇게 곰곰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이죠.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?